응.
예.
예. 이번에 회사 동생 결혼하거든?
예?
회사 동생이 결혼하거든? 네. 영천 사람이래, 여자가.
오, 이름 뭐예요? 몇 년?
이름 기억이 안 나.
회, 회사 동생이라고 아니야?
아니, 아니, 그 회사 동생의 와이프 될 사람이 영천 사람이래.
오.
한 번 봤다.
참 영조건 맞네. 뭐.
오케이. 어이구. 나이스 정민. 긴다. 자, 시간 얼마 없어. 백코트 백코트 정민 나이스.
저는 주말에 영천에 가거든요. 영천에 아는 사람 따라오지.
아, 그래? 언제 왔다고?
공 이에서 공 이에서 공 삼 사이에.
그렇지 성준.
그때 영, 영천으로 갔다고?
까비.
네.
자, 백코트.
음. 그 원래는 어딘데?
원래는 울산에서.
아, 울산.
못 받았다.
경남에서 경북으로 갔네. <laughs> 아와이.
자, 백코트 자리 잡아줘. Spacing 해줘.
아, 오늘 영 안 되네. 오늘 패스만 올려야 돼.
뭔가 네가 공이 잘 안 가더라, 니한테.
공도 안 오는데 제 감도 안 오는 것 같아.
그래? 나도 큰일이다. 오늘 이 득점이다. 아, 사 득점이네.
득점 얘기하면 없는 것 같은데.
뭐야?
백코트 백코트.
돌고래 같았어. 와, 정성열! 정성열! 왜 그러는겨? 빨리 좀. 예! 사자.
다 따라왔다 지혜야.
아, 지혜 good! 지혜 good! 바로 잡히끼네.
아, 바로
공수. 쉽지 않네.
아, 까비.
좋다 좋다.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빠르잖아 상대가 더.
와. 묻힌 정성현.
야, 노란색 벗어 임마.
야, 씨, 오줌 싸고 와 빨리. 도핑 검사하자.
괜찮아? 이상훈아. 이상훈.
우와, 멋져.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파?
아,
아이고.
아, 아파가지고.
뒤에 조심, 뒤에 조심. 가자. 앵클 브레이크. 그렇지. 누가 막으면.
그렇지. 아, 돼지 나이스. 오, 놀래라. 나 이거 안 킨 줄 알았어. 녹화 안 되고 있는 줄 알았어. 아, 너무 놀랬다. 잠이 깨네. 쨌다.
Nice nice. 지성이 nice.
Good D good D.
Weak side 커팅 봐주고. 좋다. 너무 사람 많아. 땡겨달라 해.
음. 박빙인데? 뒤에 사람 하나 더 넣어줬으면 좋겠다. 으앙. 으앙.
괜찮아 괜찮아.
<laughs> 씨, 정성현 물이 올라온대? 아우, 무릎이야. 씨.
아, 아무도 패스 안 들어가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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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재지! 재지 나이스!
좋아, 좋아!
야, 씨. 지성이 안 밀린다, 안 밀려. 아, 아깝다. 파울 맞다, 파울 맞다. 아치, good D, good D. 아, 씨, 서재현 새끼가 토할 것 같네. 그렇지! 아이고야. 음. 얄미웠어.
아, 나, 나 쳐다보니까 나 쳐다보는 것 같으니까 뭔가 시간이 안 나.
<laughs>
나도 그래서 아까 한번 봄.
와, 저걸 넣네.